미스트롯2 화제의 인물 한초임 나이 과거 경력에 대해 알아보자. 미스트롯2 인기. 미스트롯2가 지난 시즌을 능가하는 인기를 구가하며 연일 화제의 중심에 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미스트롯 2위 인기에는 엄청난 실력을 사진 실력파 참가자들의 캐릭터도 한 몫을 하고 있는데요. 출연진 중 화제의 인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샤르르 한초임. 미스트롯 2위 첫 관문인 마스터 심사에서 눈길을 끈 출연자가 있습니다. 바로 한초임인데요. 많은 개성있는 출연자 중에서 눈에 띄는 비주얼과 이력으로 마스터 심사위원 및 시청자들의 관심을 사로잡았습니다. 샤르르라는 노래를 선곡하여 불렀는데요. 무대 도구 및 의상들을 모두 손수 준비한 데 이어 수준 높은 댄스 실력을 선보이면서도 안정적으로 노래를 소화하면서 심사위원들의 칭찬을 받았습니다. 한초임 프로필. 한초임의 프로필에 대해서 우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990년 12월 4일 생입니다. 키 167cm, 몸무게 49kg, 혈액형 A형이며 국민대학교 무용과 발레 전공을 했다고 합니다. 2013년에는 서바이벌 프로그램 댄싱 9에 출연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2017년에는 댄스팀 X를 운영했으며 2018년에는 예능 프로그램 러브캐쳐 시즌1에 출연하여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걸그룹 카밀라를 기획하여 그룹 내에서는 포지션 리더, 리드보컬, 서브 래퍼 등의 역할을 하였으나 2019년 7월 공식적으로 그룹을 해체했습니다. 이후 싱글 앨범 로미오로 2019년 8월 솔로 가수 데뷔를 했으며 제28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시상식에서는 파격적인 시스루 의상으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러브캐쳐 시즌1에서 출연자인 이채훈과 함께 러브캐쳐 최종 커플로 선정되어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으나 교제를 한다는 공식적인 기사 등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SNS에도 사진 등은 없어서 현재는 특별한 관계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한초임. 7일 날 방송된 미스트롯 시즌2에서 한초임은 예선전에서 단 한 명씩만 생존한 부서인 직장부 A조, 직장부 B조, 쌍둥이부가 뭉친 연합부 30대 초임에서 리더를 맡아 서울회미리의 이제는 티어를 선곡해 멤버 위청이를 직접 만나 특훈을 받는 노력을 쏟았고, 인간 풍차쇼, 오토바이 퍼포먼스 등을 곁들인 재치 넘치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이로 인해 한초임은 다음 단계인 1대1 데스매치로 넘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